안녕하세요. 꽃밭에서 난원입니다. 새해를 맞이하고 이월도 깊어가고 있는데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명품 인기 풍란 건국 포함해서 예쁜 아이들 이것저것 보겠습니다. 우선 건국을 먼저 볼까요? 언제나 핫하고 인기 있죠? 요 건국에서 키우시다 보면 이렇게 건국호가 나왔습니다. 호 보이시죠? 그리고 이렇게 건국 복륜, 또 건국전, 건국비, 건국 호반, 루비도 나오는 예쁜 명품인데요. 요 건국 자체만으로도 인기가 꽤나 있습니다. 지난번 건국이 금방 완판되고 이렇게 몇 가지 준비를 했습니다. 전체 하나하나 볼까요? 건국 첫 번째입니다. 제가 총 여덟 개 준비를 했습니다. 첫 번째 자세히 보겠습니다. 촉수가 많네요. 좌측이 하나, 둘, 셋, 네 개, 모축 하나 있습니다. 이 살짝 안에 보이는 거는 꽃대예요. 건국은 순백꽃 피워요. 이렇게 축에 묵도 들어가는 니축, 니근입니다. 첫 번째에 십이만 원을 드리겠습니다. 명품 기대하겠습니다. 그리고 건국 이 번입니다. 좀 크죠? 건국 이 번은 오늘 아이들 중에 제일 크네요. 좌측이 하나, 두 개, 큰 무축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두 번째도 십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목도 보이죠? 그리고 건국 삼 번입니다. 묵이 많이 들어와 있고 안토시안도 보입니다. 좌축 하나, 모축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목례가 좋네요. 천엽에 살짝 목선도 보입니다. 제가 요거 세 번째 십만 원에 드릴게요. 그리고 네 번째 건국입니다. 좌축이 하나, 둘, 모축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네 번째는 제가 여기서 뗐습니다. 한 가족이에요. 기대할 수 있겠죠? 요거 십만 원입니다. 다섯 번째를 보겠습니다. 다섯 번째도 묵이 많이 들어가네요. 좌측 하나 무축 하나 있는데 제가 착하게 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저도 금방 알았는데요. 살짝 호인 듯한 선이 보이죠? 착하게 칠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인기 있겠습니다. 여섯 번째입니다. 좌측 하나 무축 하나 있습니다. 제가 이것도 칠만 원에 드립니다. 그리고 일곱, 여덟 번째 작은 자축이죠? 자축 하나, 무축 하나. 천엽에 보이나요? 까만 줄, 이걸 묵선이라고 해요. 이거 착하게 오만 원. 좀 작지만 조금 많습니다. 이렇게 묵도 들어갔습니다. 그래도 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좀 작아요. 참고하세요. 이렇게 보세요. 크기 자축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체 다시 볼게요. 건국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번째입니다. 예쁜 아이들 명품을 기대하고 금방 완판될 것 같습니다. 업어가세요. 그 다음에 보실 오늘 야심차게 준비한 건국 코입니다. 여기서 선별했어요. 이렇게 보세요. 요 잎장 아래에 코 보이시죠? 항호가 들어갑니다. 백호 항호 사이네요. 확실하게 보이시죠?
여기서 건국호의 피가 흐르고 있습니다. 키우시다 보면 자촉에서 더 나올 수도 있고 천엽에서도 더 나올 수도 있습니다. 현재로는 아래 입장에 보입니다. 그래서 건국호예요. 제가 요거 착하게 삼십에 드리겠습니다. 자촉이 하나 둘 무촉 하나입니다. 뒤에도 볼까요? 뒤에도 이렇게 있습니다. 음, 자촉도 살짝 보일 듯 말 듯 한데요. 지켜봐야 할 것 같아요. 건국이 이렇게 키우는 재미가 있어요. 그리고 건국 복륜을 보겠습니다. 이렇게 건국에서 또 복륜도 나옵니다. 건국 복륜 요거는 좀 큰 사이즈입니다. 목도 들어가네요. 자촉 하나 무촉 하나. 요거 백오십이고 두 번째 건국 복륜입니다. 지금 이렇게 신화가 나오고 있습니다. 신화에도 복륜이 두르고 있죠. 네, 예쁘게 복륜이 들어가 있네요. 요건 제가 착하게 칠십에 드리겠습니다. 건국호, 건국 복륜 첫 번째, 두 번째네요. 이렇게 인기 명품 풍란 건국과 함께 시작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아이들은 제가 예쁜 두엽들 몇 가지 준비를 했습니다. 첫 번째 아이 대장금 보실까요? 통통한 두엽입니다. 삼반성 항호 이렇게 그물 둘렀습니다. 무지의 장금에서 그물 두른 대장금이 나왔는데요. 네 개 준비를 했습니다. 네축 네근입니다. 가끔 루비처럼 나오기도 하고 이렇게 목도 들어가네요. 대장금 중에서는 요거는 조금 큰 개체입니다. 참고를 하세요. 첫 번째, 두 번째 좀 크죠? 첫 번째가 더 크네요. 자세히 볼게요. 굉장히 짜임새가 있습니다. 자촉이 하나, 둘, 자촉 하나 크고 무촉 자체가 큽니다. 뒷모습입니다. 튼실, 튼실하죠? 제가 요거 착하게 드릴게요. 이십에 드리겠습니다. 인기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자촉 하나, 무촉 하나 했습니다. 요거 십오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네 번째는 십만 원씩 드릴게요. 세 번째, 무기 안토시아닌이 들어갔다 빠지기도 해요. 참고를 하세요. 요거 십만 원, 네 번째도 십만 원입니다. 대장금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네요. 대장금은 굉장히 인기가 있어서 국내 자랑거리입니다. 그래서 일본에서도 많이 데리고 가는 인기템이에요. 풍란하신 분들 대장금 꼭 키워보세요. 적극 추천합니다. 대장금이에요. 그 다음에는 예쁜 아이 각왕산, 이렇게 통통한 두엽입니다. 부화계의 태아금, 부화, 정지송, 무쌍화, 기타 여러가지 교배 과정을 거쳐 예쁜 녹황색 총 삼 반이 이렇게 탄생을 했습니다. 라사지도 들어가네요. 니축에 니금 붙으면은 파형인데요. 일장에 가까운 파형입니다. 사자엽에 삼 반호입니다. 이렇게 약간 희엽의 엽성도 있죠. 삼강 중반과 삼 반이 들어가는 녹황색 총 삼 반 각왕산입니다. 첫 번째 볼게요. 이렇게 예쁜 자촉이 여러 개 있네요. 자촉이 하나, 둘, 앞에 두 개, 그리고 뒤에도 하나 더 있습니다. 자촉 세 개, 무촉 하나. 자, 요거 삼십에 착하게 드리겠습니다. 보세요. 자촉도 예사롭지가 않죠. 그리고 두 번째 각왕산입니다. 두 번째 이십에 드리고, 세 번째 세 번째도 이십에 드리겠습니다. 네 번째도 이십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요철 느낌의 라사지가 살짝살짝 보이나요? 굉장히 예쁜 아이죠? 가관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예요. 예쁜 아이 각왕산이네요. 그 다음에 보시 예쁜 아이는 풍천입니다. 굉장한 쪼꼬미예요. 풍명전과 천옥보에서 나왔습니다. 예쁜 루비는 풍명전을 닮았고 백호반도 풍명전을 닮았습니다. 반듯한 엽성은 천옥보를 닮았죠. 굉장히 쪼꼬미 예쁜 아이. 니축의 루비금 붙으면 파형입니다. 세 개 준비를 했는데요. 첫 번째도 이렇게 자축이 있고 두 번째는 이렇게 살짝 나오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잘 자라고 있네요. 첫 번째 풍천 자세히 보겠습니다. 쪼꼬미 귀요미 풍천 자축 하나 무축 하나 예쁜 백호반입니다. 올해 봄에 예쁜 루비가 나옵니다. 첫 번째 아이 제가 요거는 사십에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풍천입니다. 자축 살짝 보이죠? 자축이에요. 어, 두 번째는 삼십오에 드리고 세 번째 풍천은 착하게 삼십에 드리겠습니다. 풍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입니다. 예쁜 명품이에요. 그 다음에 아이는 수혜입니다. 대파청에서 이렇게 예쁜 통통한 두엽의 단엽이 나왔습니다. 수혜, 희청해 좀 달라요. 수혜는 청축천금, 희청해는 니축 니근인데요. 요 희청해에서 수혜가 나왔습니다. 수혜에서 호반도 나오고 호도 나오고 여러가지 나왔습니다. 그리고 얼파, 동해금 여러가지 대파청에서 나온 거죠. 우선 요 아이들을 먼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수혜 볼게요. 자축이 하나 둘, 뒤에도 예쁘죠? 뒤에 하나 더 있습니다. 자축 세 개, 모축 하나, 그리고 수혜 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산뜻하고 청아한 느낌이 있죠? 그리고 희청입니다. 자축 하나, 무축 하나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도 촉이네요. 신 하나 더 있습니다. 요거 착하게 칠만 원. 그리고 요거 희청에도 착하게 칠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자축 하나, 무축 하나 이렇게 있네요. 수혜 희청의 첫 번째, 두 번째입니다. 예쁜 명품 기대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명품 풍란 건국팜에서 두엽 이것저것 해서 함께 준비했습니다. 주문 원하시는 분들 제게 문자나 댓글 주세요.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끝.